안녕하십니까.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개새 찾아 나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로마서 15장 12절 13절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키르케고르라고 하는 철학자가 죽음에 이르는 병이 있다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 죽음에 이르는 병을 그는 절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절망이라는 병에 걸리면 사람은 죽게 돼 있다라고 하는데 정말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불행한 것은 우리는 절망을 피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절망은 우리 인간에게 운명과 같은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은 골리앗만 하고 우리는 어린 소년 다윗처럼 그 앞에 연약하기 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도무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모든 게 다 절망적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는 우리가 소망을 둘 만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믿고 바라는 것들이 있어요. 욕심내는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뭘까요? 어렵지 않죠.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욕심내고 저것을 이루면 행복하겠다 하고서 거기다 소망을 두고 있는 것이 있는데, 첫째는 돈이죠. 여러분, 돈은 그렇게 우스운 게 아니잖아요. 돈이 없으면 얼마나 고생해야 되는데요. 돈이 있으면 우리가 얼마나 이 세상에서 우리들 말로 잘 살 수 있는데요. 누리고 살 수 있는데요. 그래서 돈의 위력이 크니까 돈을 믿고 돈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이 전부죠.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대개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돈이 우리의 소망이 못 된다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다른 나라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아야 됩니다. 제가 자주 얘기하지만 여러분, 저는 51년생이거든요. 전쟁 중에 태어났거든요. 난민으로 태어났죠. 우리가 피난민이었으니까.
우리 어머니가 저를 임신했을 때 먹을 수가 없으니까, 영양이 부족하니까 제가 태아에도 영양이 공급되지 못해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는 신장이 하나 생기다가 말았다고. 그런 정도로. 그리고 태어나서도 어머니가 젖이 안 나와서 분유를 먹었으면 되는데 분유 먹을 때가 아니니까 쌀가루 이렇게 갈아서. 여러분, 태어나서 1년 동안 영양 상태가 나쁘면 그게 평생을 좌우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가난했잖아요. 제가 68년도에 고등학교 졸업하고 세운상가 점원 노릇했다 그랬잖아요. 제가 상고 졸업하고 그때 첫 월급이 10,000원이었어요. 여러분, 전쟁 때에는 제가 태어났을 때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자국 깨다 보니까 지금 70 넘어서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세계 8위, 10위, G7 하는데 우리가 이제 G8 국가가 되는가 보라, 이러는 세상이 되었잖아요. 국민소득이 3만 불을 넘었잖아요. 이거 꿈과 같은 세상이에요. 여러분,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전기 안 들어와서 석유 호롱 켜고 물찌개지고 살던 사람이라 자가용 타고 산다는 것은 꿈도 꾼 적이 없고 소망한 적도 없어요. 소망하지도 않은 삶을 저희는 살고 있어요. 자가용 타고 다니죠. 집에 에어컨 있죠. 그전에 선풍기만 있어도 부자였는데요. 그런 엄청난 부. 여러분, 소득 100불, 60불, 70불, 80불 이런 지금 세계 최빈국 아프리카보다도 더 가난했던 나라가 지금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는데 그냥 좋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여기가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돈의 한계를 있어 보니까 알게 되잖아요. 여러분, 돈은 우리를 편안하게는 할 수 있어도 우리에게 참 평안과 참 기쁨과 사랑과 소망, 이거는 줄 수 없어요. 여러분, 건강. 건강하면 병 들면 힘드니까 건강하면 그렇지만 여러분, 건강도 우리의 소망이 되지 못하는 게 어떻게 끝까지 건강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끝까지 젊을 수 없는데 하면 갈수록 한 해를 살면 한 해만큼 나빠지고 약해지고 늙어지고, 그래서 우리의 건강은 절망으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절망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저도 <laughs> 점점 조금씩 더 나빠져요. 지금 손가락도 <laughs> 아프고 신장도 위태위태하고 눈도 한쪽이 뭐가 끼었다 그러고, 근데 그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게 건강도 이렇게 내려가고 있지 좋아지는 건 없거든요.
사람들이 만나면 목사님 젊어지셨어요? 속으로 농담하세요. 어떻게 젊어져요? 가면 갈수록 조금씩 늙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우리의 소망이 없어요. 그런데 그게 소망이 있는 줄 알고 쫓아가는 신기루 같은 것이죠. 여러분, 세상엔 소망이 없어요. 부귀와 영화와 쾌락, 거기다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여러분, 그 꿈을 이루었던 사람은 솔로몬이에요. 부귀와 영화와 쾌락을 누리는 일에 전무후무한 1등 가는 삶을 살았던 사람은 솔로몬이잖아요. 근데 솔로몬이 마지막에 한 고백이 뭐예요? 전도서에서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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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러셨어요. 모든 것이 헛되도다. 모든 강물은 연하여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는도다. 솔로몬에게는 부귀 영화 쾌락이 강물이 바다로 흘러오는 것처럼 그냥 흘러 들어왔어요. 솔로몬이 쫓아다니지 않았어요. 걔네들이 쫓아다녔어요. 흘러 들어왔어요. 근데 채워지지 않았어요. 그것으로 행복하고 만족하고 하는 것이 헛되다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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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채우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세상에는 내게도 소망이 없고 소망의 능력이 없고 세상에도 우리가 소망을 둘 만한 그 어떤 것도 없어요. 여러분, 그 소망을 두는 그때 그것이 무너질 때 우리의 삶도 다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데 생명에 이르는 약, 생명은 그러면 소망에 있잖아요. 우리의 생명이 소망에 있는데 여러분, 이 세상엔 소망이 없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은 귀한 말씀이에요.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예수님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라는 거예요. 소망의 하나님이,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에요. 왜 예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이시니까 소망이죠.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힘 있는 분이니까 우리가 그에게 소망을 둘 수 있죠. 그런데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사랑하니까 우리가 그에게 소망을 두어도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자에게 소망을 둔다 한들 그건 우리의 그 짝사랑이지 무슨 힘이 있겠어요? 그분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사랑하신다 하는데 우리의 소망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제가 자주 간증했던 간증, 목회하다가 도저히 못하겠다. 그래서 다 포기하고 2달 동안 교회도 안 나가고 먹지도 자지도 못하고 폐인처럼 집에 있을 때 제가 십자가 바라보고 살았다 그랬잖아요. 바람벽에 걸려있는 나무 십자가, 손바닥만한 나무 십자가, 물끄러미 쳐다보는데 그 십자가가 나한테 말을 걸었어요. 난 너 죽는 걸 못 봐. 내가 무슨 수를 써서도 너는 살려. 그게 믿어지더라고요. 그렇지. 하나님이 나 살리시겠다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는데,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까지 지셨는데, 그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겠다고 저 일까지 하셨는데 내가 이까짓 것 때문에 죽고 망할 사람이라면 우리 예수님 날 위하여 돌아가시지 않으셨다. 그리고 그날로 일어서서 오늘 여기까지 달려온 거예요. 절망 때문에 죽어가던 제가 그냥 십자가 하나 바라보고 살았어요. 누가 억만금 돈을 갖다 줘서 산 게 아니에요. 저에게 어떤 높은 자리를, 박사학위를 줘서 제가 살아난 게 아니에요. 그때가 아무 소용없었어요. 아무 소용없었어요. 억만금을 줘도 소용없었어요. 그냥 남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그냥 나무 쪼가리 하나가 있을 수 있는 십자가 보고 살았어요. 거기에 소망이 있더라고요. 내 절망이 거기서 죽었더라고요. 절망이 십자가에서 죽었더라고요. 예수님이 나 살리시겠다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 하셨는데 내가 어떻게 죽고 망할 수 있느냐 하고 일어났어요. 소망을 가지니까 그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다시 회복하고 살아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어요. 우리 사랑하는 날마다 기막힌 새벽 가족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 힘드신 분 많이 계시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는 분들 계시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시는 분들도 계시죠? 코로나 때문에, 경제 때문에 정말 앞이 깜깜한 분들이 계시죠? 상황이 절망이죠. 그럴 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죽게 내버려 두시겠나? 우리를 죽게 내버려 두실 분이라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겠나? 우리가 이것 때문에 죽고 망할 거라면, 지금 힘들기는 하지만 이것 때문에 죽고 망할 거라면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셨겠나를 생각하고 절망의 자리에서 십자가 소망을 붙잡고 일어나고 승리하고 성공하고 하는 우리 사랑하는 날마다 기막힌 새벽 우리 가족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찬송을 488장을 골랐는데요. 그 가사 중에 이 가사가 참 좋아요. 3절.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여러분, 이게 믿음이 주는 생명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을이 아주 없도다. 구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앞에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입니다. 근데 세상엔 희망이 없습니다. 그 희망 내게도 없고 세상에도 없습니다. 돈 꽤 믿을 만한 놈 같아 보이지만 막상 어느 정도 가져보면 그것에 한계가 있는 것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세상엔 희망 없습니다.
그것은 끊어졌다고 절망할 것 없습니다. 그거 있어도 우리에게 소망이 되지 못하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끊어지지 아니할 소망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 살리시겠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바라보면서 희망을 얻게 하옵소서. 소망을 갖게 하옵소서. 절망을 물리치게 하옵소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는 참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시대만 힘들고 어려운 게 아니라 온 삶은 다 힘들고 어려운 겁니다. 여기 희망이 있나 저기 소망이 있나 이렇게 하면 좀 좋아지겠지 하지만 여러분, 그것도 다 그냥 헛되고 헛되고 헛된 것뿐입니다. 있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없다고 꼭 나쁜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 소망은, 소망 되신 예수님은 가난하든 부하든 건강하든 약하든 우리의 삶이 형통하든 큰 풍파로 어렵든 아무 상관없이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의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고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삶 살아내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